이 한 마리 잡으려고 이 쇠가 빠지게 고생한 거 아니야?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승관기자의 어부사시사입니다. 저는 이번 출조지로 경기도 가평으로 정하고 가고 있습니다. 얼음낚시는 아니고요, 물낚시하러 갑니다. 웬 가평에 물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 있냐고 하시겠지만 있습니다. 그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면서 많이 사람들한테 듣는 얘기가 있습니다. 장소 공개죠. 장소 공개. 어떤 분은 뭐 욕까지 하시더라고요. 네. 그걸 왜 공개하냐고. 근데 공개를 안 할 이유도 사실 없다고 봐요. 오히려 공개를 해서 많은 분들이 이용을 같이 하고, 그러면서 서로 좀 감시를 좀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쓰레기 버린 사람들한테 뭐라고 좀 하고, 불법 좌대들 설치하면 뭐라고 좀 하고, 민원도 좀 넣고 해서 낚시인 스스로가 낚시터 환경을 지키지 않으면 누가 지켜주겠습니까? 아이고 힘들어. 한 6번 7번 날랐나? 아이 힘들어. 뭐 해도 힘들어서 못 오겠네 이거. 체력이 딸려서. 근데 여기가 쓰레기 때문에 불법 좌대하고 이 군에서 규제를 하고 있네요. 오늘도 딸기 글루텐을 한번 써봐야겠습니다. 집어제, 요거 집어제인데 번데가루, 저수온계는 이 딸기 향기 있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서 이걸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이걸 미리 해놓으면 숙성이 되니까 더 점성이 좋아지겠죠? 이제 어두워지는구나. 밥 먹고 케미 꽂고 밤 낚시하면 되겠네. 붕어들 밥 주기 전에 우선 밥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케미 꽂고 밤 낚시라고 했는데 왼쪽부터 36, 32, 30, 28, 26, 24. 오케이, 6대를 폈습니다. 미끼는 아까 미리 캐놓은 토코에서 나온 딸기 우로텐. 근데 번데기 가루 집어제를 좀 섞었어요. 야, 이렇게 물낚시를 수도권에서도 할 수 있다는 걸 진짜 행복한 일이죠. 바람이 안 부니까 진짜 얼음방처럼 잔잔하네. 진짜 저 앞엔 얼음이거든요. 야, 찌만 쫙쫙 올려주면 되는데, 어차피 의암댐에서 방류를 해야 물이 좀 차오르면서 고기들이 좀 들어오겠죠? 바람은 불고 그러니까 진짜 좋네. 입질만 딱히 좀 좋은데 물도 좀 많이 찼고 입질할 것 같은데 입질 안 하네. 오씨, 뭐네? 그래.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야, 입질이 까다롭구나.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28 정도 되는구나. 28. 이쁘네. 놀이끼란 게 하도 입질이 없어갖고 자려고 했더니 또 한수가 나오네요. 채비를 되게 예민하게 맞춰야 되는구나, 여기는. 아침 풍경입니다. 아침 풍경. 아, 물딱이 많구나, 여기도. 얘들아, 저리로 가. 낚시 바늘에 걸려. 녀석들 참. 아, 첫날에서 그냥 좀 하다 잤습니다. 피곤해서. 오늘 밤을 좀 기대해 볼 거고요. 날씨가 더 추워진답니다. 추워지면 이 따뜻한 곳으로 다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진짜 아침 풍경 멋있네요. 해가 딱 저기서 뜨는구나. 우리 초심님이 여기다가 이제 차박을 하시고 야, 여기 진빵을 해갖고 6번 7번 날라야 되니 저같이 집 많은 사람들 여기 낚시하러 오겠어요? 하지만 버트 물낚시 할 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어서 저는 이고지고 날라서 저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어제 오신 분들도 월척까지 했답니다. 어제는 저쪽에서 하다가 오늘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서 이제 얼음이 얼어 들어오기 시작해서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초입인데 뭐 아쉬운 대로 수심은 한 메다 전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하룻밤 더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낚시 친구 조심님 딱 연안에 이렇게 포진을 했고, 살다가 정말 야 잠깐 있어. 야, 알았어, 가봤어. 알았어, 빼줄게. 야, 이 물다가 없어? 아, 좀 빌려봐봐. <laughs> 얘 불쌍하잖아. 빨리 빼줘야 돼 이거. 알았어. 아, 아파. 됐어. 가자. 미안. 가. 얼른 가. 다시 먹지 마, 인마. 잡으셨는데? 물닭 아니에요, 물닭? 아, 배스. 그거 살려주시면 안 돼요, 배스는. 야, 저 구워 먹을까? <laughs> 좀 맛있어. 그래, 저보다 낫네요. 거기는 어류인데요, 전 조류고. 여기서 이렇게 하수 처리된 물이 이렇게 북한강 수계로 흘러가기 때문에 항상 따뜻한 물이 유입이 돼요. 그래서 얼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한 5자리 정도 낚시 자리가 나와요. 야, 이게 어디 물낚시 한다는 거 대단한 거죠. 이 물소리 들으니까 무슨 여름에 그 강원도 계곡에 와 있는 느낌?
딱이야. 응? 포인트가 여기가 딱이야. <laughs> 개울물도 흘러요. 좋아 여기가. <laughs> 배스 블록이 엄청 많아게. 우리 친구가 또 와갖고 낚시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폈냐? 왜 아직 안 펴?
아, 저게 이게 안 맞아.
뭐가?
섭다리 좀 줘봐.
섭다리로 해야지.
섭다리 줘, 섭다리. 아, 이거야?
응, 그게 섭다리야. 거기까지 물이 차는겨.
어?
거기까지 물이 차는 거라고. 여기서 최대한 낚시를 오래 하려면 저 오리 있지? 오리 보고 쳐. 이 왼쪽이 어니까. 이제 자리를 좀 옮겨서 밤낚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하고 여기가 저 끝에 오른쪽으로 세 분, 가운데 둘, 왼쪽으로 둘, 총 7명이 50대를 폈습니다. 50대 이상 되겠죠? 저는 이제 어제와 같이 토코에서 나온 딸기 글루텐을 쓰고 있는데 블루길 벌써 한수했습니다. 딸기 좀 먹네. 그래서 한번 이제 오늘 밤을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가 추우면 잘 나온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10시 반, 영하 7.5도. 야, 입질이 하나도 없네요. 지금 여기 자그마치 낚싯대가 50대가 깔려있는데 입질이 한 대도 안 하네요. 또 어제하고 또 다른 게 그날 그날 조항이 돼서 어제는 10시, 어제 10시에 전원 나왔고 여기 오신 분들은 새벽 3시에 나왔다 그러니까 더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제 5시에 일어나고 이제 오전 낚시를 하고 있는데 옆에 분들은 입질 좀 보셨던 것 같은데 잡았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엄청 춥습니다. 고기들이 튀는 건가 이게? 저 낮은 곳에 계신 분은 낚싯대가 얼었는지 계속 접네. 가평은 영하 11도 2분이네요.
그나마 여기는 얼지 않아갖고 낚시가 가능합니다. 야, 이제 동이 터오기 시작합니다. 오른쪽 왼쪽에 그 제일 긴데 던지신 분들 입질하는데 다들 차에 가서 주무신지 챔질을 안 하네요. 부럽습니다. 저는 입질 자체도 안 하는데. 새벽에 입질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가 보니까. 물론 뭐 그날그날 패턴이 다르겠지만 오늘은 적어도 5시 이후부터 입질하는 거를 제 건 아니지만 다른 분들 걸 통해서 간접적으로 알 수 있겠네요. 아침 물안개가 참 멋있게 피는데 입질은 없네요. 이 동이 터버리면 물닭들이 이제 자백질을 하니까 찌를 건들고 다니고 물속을 헤집어갖고 이게 낚시에 유리한 건지 불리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좀 재수없으면 저 물닭들이 그 바늘을 먹습니다. 그래갖고 어류로 손맛을 봐야 되는데 조류로 손맛을 보는 경우가 생깁니다. 여기는 오전 낚시도 해봤는데 입질을 안 합니다. 저 물닭들이 이제 자맥질 해갖고 찌를 계속 건드려서 철수해야겠네요. 왼쪽에 이 좁은 공간에 릴 낚시한다고 오신 분들도 있고, 오른쪽엔 또 배스로 하신 분들이 찌 위로다가 웜을 던집니다. 이거 참 난감하네요. 걷고서 이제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한 마리 잡으려고 이 새가 빠지게 고생한 거 아니야? 아, 이뻐. 이뻐, 붕어는. 자, 뒤에 저 아저씨가 잡은 건 아닌데? <laughs> 야, 기 좀 한번 세워줘. 아이씨, 모양 빠지게. 저기 월척도 있는데 한번 보러 갈까? 가. 가, 월치.
이쁘긴 이쁘게 생겼는데 색깔이.
이쁘네. 그러니까. 자, 여기 월척이죠? 하나는 뭐, 일곱.
아, 어제 주무시면 더 할 수 있었는데.
그니까요. 왜 주무시냐고.
아, 진짜. 그걸 왜 타고 들어가, 이 새끼야.
이 새끼 안 가. 안 가더라고요. 그 앞에 있더라고. 이제 이 짐을 저 위로 해서 저까지 날라야 되는 난코스가 남았습니다. 야, 이게 저기서 다 나온 거야, 짐이. 그죠?
이 엄동설 안에 물낚시를 할 수 있는 이곳이 참 좋은 곳인데 오른쪽에 이 하수구 냄새가 많이 납니다. 참고로 <laughs> 이 자리에 앉으실 거면은 하수구 냄새는 좀 감안하고 앉으셔야 돼요. 자, 2박 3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이제 철수합니다. 모든 분들인데 안양하고 이제 서울서 오신 분들도 월척 포함해서 각 한 소씩 하셨고, 저도 28짜리 하나 했고, 근데 어제 갑자기 많이 추워져서 입질이 와도 되게 예민합니다, 여기는. 지금까지 가평 자라섬에서 겨울철 물낚시를 할 수 있는 곳에서 낚시를 하고 갑니다. 지금까지 양승관기자의 어부사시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좋은 곳에서 또 뵙겠습니다.